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려라 키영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영상으로 인사를 드려요. 오늘 영상 제목은 내가 공무원을 그만둔 이유입니다. 어, 맞아요, 여러분. 제가 이전에 근무했던 처음이자 마지막 직장이 바로 공직이었습니다. 공무원 이 철밥통 직장을, 이 안정적인 직장을 어른들 참 좋아하시죠. 왜 때려치웠냐. 주변에서 저보다 더 안타까워하세요. 어쨌든 이제 영상을 만들어야 되니까 어제 저녁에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왜 공무원을 그만뒀을까? 근본적인 이유가 있을 텐데 사실 그만두고 나서도 딱히 진지하게 고민을 해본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정리를 하다가 왜 그만뒀는지를 알고 싶으면 왜 시작했는지를 알면 되겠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공무원을 처음 시작하기로 한 때는 바야흐로 대학교 사 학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대학교 사 학년들은 보통 이제 취업에 대한 생각을 하잖아요. 저도 당시에 사기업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부모님이 어느 날 갑자기 너 차라리 공무원을 한번 준비해보는 게 어떻니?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덥석 물었죠. 근데 그 당시에 페이가 작다는 거를 알면서도 사기업보다는 공무원이다 라고 생각을 한 이유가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공무원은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하는 사람이죠. 내가 일을 하는 게 일 차적인 목적은 당연히 나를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지만 어쨌든 내가 일을 하면서 지역사회나 주변에 같이 사는 주민들한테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직업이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사명감이라든지 어떤 자부심이나 명예가 있는 직업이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구급이었지만 그래도 그래도 괜찮은 직업이다, 의미가 있는 직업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시험 준비를 시작을 했는데 너무나 다행히게도 계획했던 대로 시험에 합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시에 휴학을 하고 시험 준비를 했기 때문에 다시 이제 학교를 마치고 발령을 받게 됐어요. 그래서 발령을 받았는데 일이 생각보다 되게 많고 되게 어려운 거예요. 일을 하면 할수록 내가 어떤 자율성을 가지고 뭔가를 할 수 있는, 물론 그런 부서들도 있기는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부서들이 내가 이렇게 능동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업무들이 아니고 정말 당장에 눈앞에 닥친 어떤 전산 처리하기 바쁘고 뭐 신청서 받기 바쁘고 민원 처리하기 바쁘고, 그래서 일이 이렇게 오면 정말 하나도 달갑지가 않고 일에 대한 어떤 그 애정이 날이 갈수록 식는다라는 거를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처음에 생각했던 어떤 그런 명예와 어떤 자부심에 이렇게 이렇게 가득 찬 어떤 그런 직장 생활을 기대를 했었는데 그런 거는 한 이, 삼 주 만에 이렇게 눈 녹듯이 사라지고 눈앞에 닥친 업무를 쳐내기에도 급급한 그런 상황이 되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뭐 이렇게 주민분들이 와서 말씀을 하셔도 당연히 겉으로는 친절하게 응대를 하지만 아, 속으로는 지금 일이 밀려 있으니까 이 말이 귀에 잘 안 들어와요. 일이 너무 너무 세분화되어 있고 뭔가 내가 큰 기계 안에서 돌아가는 작은 부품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일단은, 일단 이거 눈앞에 있는 일을 쳐내기에 바쁘니까 육체적으로 힘들게 노동을 하는 건 아닌데 자리에 앉아서 근무를 하는 건데도 불구하고 퇴근을 하고 나면 정신적인 피로도가 굉장히 심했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도망치듯이 이렇게 회사를 나왔어요. 그렇지 않으면 그 다음날 출근을 못할 것 같아서. 그러다 보니까 이 일이 실제로 주민들한테 도움이 되고 지역사회에 도움이 되고 하는 일이어도 사실 내 피부로 안 와닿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일 자체가 의미가 있다라는 게 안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은 건 뭐죠? 돈이죠, 돈. 일을 하는 제일 근본적인 이유, 돈을 벌기 위해서인데 공무원은 박봉이고 사실 그걸 알고 선택을 한 거고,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십 년차 선배들 이야기를 들어봐도 상황이 이렇게 극적으로 나아지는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모자라지 않나. 그리고 여러분, 일을 할 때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 저나 제 동기들이 이제 퇴직을 할 나이가 되면 이 정년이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까지 연장이 된다는 거예요. 얼핏 계산을 해봐도 사십 년이 조금 안 되는 기간 동안 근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난 이거는 못하겠다. 이 상태로 버틸 나는 자신이 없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느낌 있죠. 어, 내가 이거를 지금 그만두지 않으면 어, 정년을 찍을 것 같다라는 그 느낌이 왔어요. 이렇게 소름이 쫙 돋더라고요. 뭔가 제가 그 이전에도 사실은 이, 이 년 하고도 이 개월이 조금 안 되는 기간 동안에 공직 생활을 했는데 그 안에 진짜 수많은 그 퇴직을 하고자 하는 그 몸부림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번번이 좌절이 됐었는데 진짜 사표를 딱 던질 때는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느낌이 저는 왔어요. 아, 나가려면 지금 나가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제가 퇴사를 미뤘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다. 내가 당장 이 직업을 그만두더라도 하고 싶은 일이 있어야 되는데 뭘 하고 싶은지 판단이 잘 안 서는 거예요. 만약에 이거 그만두면 뭐 할 건데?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뭐 대학교를 다시 갈 거냐, 여행을 갈 거냐, 이렇게 고민이 많았어요. 근데 제가 제 나름대로 생각을 정리하기 굉장히 좋은 방법을 알아냈거든요. 어디서 이제 주워 들은 건데 그 방법도 영상 마지막에 짤막하게 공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게 일단은 정해졌고 느낌도 왔고, 그래서 저는 퇴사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한 거랑 공직 생활을 한 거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는 만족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공무원 시험을 통과를 했다는 것 자체가 어려운 시험이고, 그 이전에도 사실 노력으로 뭐 이뤄낸 것들이 있었지만, 아, 내가 노력을 하니까 이거는 되게 힘들지 않을까, 그런 것도 내가 할 수 있구나 라는 어떤 자신감 같은 걸 얻게 됐어요. 그 이전에는 내가 뭔가를 시도를 했을 때 제대로 해낼 수 있을까라는 믿음 자체가 좀 부족했었는데, 사실 이 시험을 치고 나서 아, 나도 열심히 하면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공무원 생활을 하면서도 뭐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들고 좋은 분들도 많이 알게 되고, 저 나름대로는 직장 생활도 살면서 한 번씩은 꼭 경험을 해봐야 되는 어떤 그런 일이, 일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물론 저는 두 번 다시 직장 생활을 할 생각은 없어요. 하지만 공무원을 했던 그 이 년의 시간 동안 공직 생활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저는 어떤 그 비슷한 어, 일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직장 생활을 한 번은 하지 않았을까. 어떤 그 관문 같은 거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직장 생활이 맞으면 다행히 맞아. 저도 참 공무원이 저한테 잘 맞기를 바랬어요. 어, 그랬는데 맞으면 다행이지만 아니라면 또 자기한테 맞는 어떤 일을 찾아서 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나한테는 있다라는 어떤 믿음을 준 계기가 됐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공무원 시험 준비를 했던 그 기간, 그리고 공무원 공직 생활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어떻게 찾냐, 어떻게 알아볼 수 있냐라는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한테 남은 시간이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일 년부터 시작을 해서 육 개월, 삼 개월, 일 개월. 저는 일 개월이 제일 효과가 좋긴 했어요. 그렇게 남아있다고 생각을 해보고, 그렇다면 나는 뭘 하고 싶은가에 대해서 저는 고민을 했거든요. 그때 마지막까지 대학원을 가야 되나 여행을 가야 되나 라는 생각이 계속 엎치락뒤치락 했었는데, 저는 어, 사실 대학원은 안 가도 꼭 그 공부는 안 해도 나는 크게 후회가 되지 않을 것 같다. 근데 우연히 사막을 못 보면 좀 억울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여행이구나. 여행을 가야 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지금 영상 찍는 시점에서는 구 일 뒤에 남미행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 앞으로는 이제 여행 영상을 찍어서 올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말미에 잠깐 이야기를 드리는 거지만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또 안전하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정은 한 사 개월 정도 잡고 가고 있는데요. 페루부터 시작해가지고 볼리비아, 칠레, 아르헨티나 돌고 브라질을 올라갔다가 콜롬비아까지 가는 일정이에요. 근데 사실은 그 일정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는 공직을 떠난 몸이지만 지금 현장에서도 열심히 근무하고 계시는 저의 옛 동료분들, 공무원분들 힘내시고요. 어, 저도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 동안 공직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이 느끼는 고충 같은 것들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하루도 너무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오늘 지치고 힘든 일이 있으셨다면 음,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영상 보고 힘도 얻어가시고 화이팅! 그렇게 마인드 컨트롤 잘 하셔서 건강한 공직 생활 오래오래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